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드립니다. 저는 세가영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어, 여러분과 이제 여-, 강의를 같이 해본 지가 거의 한 일 년이 넘었어요. 일 년이 좀 넘었고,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업데이트를 되게 꾸준하게 자주 하진 않았지만, 중간에 쉰 적도 좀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강의, 강의가 꽤 모아졌고, 구독자 수도 계속 늘고 있는데, 이제 답변을 요하는 그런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이 강의를 봤는데 뭐는 이해가 안 됩니다 하고 답변이 올라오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가능하면 어 이런 거는 빨리 대답해줘야 되겠다 싶은 거는 이제 보면 즉시 즉시 답변을 해드리는 편인데, 가끔 이제 그 질문이 그 세가영 그 문법편에 들어가는 질문이 좀 아니면서, 그렇다고 또 답변을 안 해주긴 또 그렇고, 답변의 퀄리티, 아니, 질문의 퀄리티 자체가 좋아요. 좋아서 여러 사람이 또 알면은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질문들은 제가 좀 따로 빼서 답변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좀 마련해야지라고 생각을 했었다가, 오늘 이제 그것과 관련된, 어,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됐는데요. 제목을 어떻게 할까 정, 생각을 하다가 도와줘요 세가영이라고 이제 그냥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데나 다, 질문이 있으시면 아무데나 그냥 올려주셔도 괜찮아요. 제가 어차피 다 보니까. 그래서, 어, 질문을 봤을 때 바로바로 그냥 답변해줘도 괜찮다 싶은 거는 제가 그냥 그전처럼 그냥 답글을 달아드릴 거고요. 어, 이건 여러 사람이 알면 좋을 것 같은데, 또는 약간 카테고리가 애매한데 하는 거는 이 부분에 도와줘요 세가영에 제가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질문은 뭐였냐면요. 어, 우리 일행이야 할 때 일행을 말하는 거를 party로 해야 되냐 아니면 company로 말을 해야 되냐 차이가 뭐냐라고 이제 질문을 주신 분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그 문법편에 가기는 조금 애매해서 제가 이 편으로 이제 따로 찍어본 건데, 자, company랑 party가 둘 다 이제 여러 명의 사람을 말하는, 어, 단어로 쓰입니다. 그래서 둘 다 여러 무리를 나타내는, 그룹을 나타내는 단어로 쓰여요. 쓰이는데 뭐가 차이가 짙냐? 약간의 다른 점이 뭐냐면, 어, 우선은 company 같은 경우에는 친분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예요. 차이점은 치-, 얼마나 친함, 그러니까 우정, 뭐 이런 친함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의 차이인데, company는 그런 친함이 들어가 있는, 약간 친분이 들어가 있는 그런 사이. 자, 친구 사이인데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여러분 친구가 friend잖아요. Friend 같은 거예요, company가. 그런데 friend를 조금 점잖은 식으로 얘기하는, 점잖은 식으로 얘기할 때 company를 쓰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의점은 이제 이렇게 일행이라고 할 때 꼭 일행을 한 명, 두 명 셀 수 있을 것 같지만 얘는 이제 일행이라고 될 때 a나 an을 붙이지 않아요. 그죠? 물론 company가 회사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이제 a, an을 붙일 수가 있겠, a를 붙일 수가 있겠지만 일행이라고 쓰일 때는, 즉 friend의 점잖은 표현으로 쓰일 때는 a를 붙이지 않는 점은 조금 특이한 점이죠. 자, 우리말이랑 빗대면 좀 생각하기가 쉬울 것 같은데, 우리도 레스토랑에 갔을 때 친구 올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일행이 올 거예요 라고 하기도 하는데 약간 비슷하지만 다르잖아요. 약간 점잖은 느낌이 일행이지 않습니까? 어쨌든 친구긴 하지만. 자, 그랬을 때 친분이 들어간 사이는 company, party는 친분을 빼면 돼요. 그래서 목적이 똑같거나 아니면 그냥 목적이 똑같지 않아도 그냥 그룹의 사람들, 무리의 사람들을 파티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일행이 올 겁니다. 뭐 일행이 올 거니까 이따 시킬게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얘기할지 우리 한번 예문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당에서 이제 웨이터나 웨이트리스가 주문하시겠어요? 해서 Can I take your order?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친구 올 건데요. 이렇게 얘기할 때 friend라고 해도 되지만 점잖게 얘기하고 싶다면 어, 기다린다 할 때 뭐 waiting for를 사용해도 되지만 이제 많이 하는 게 expect를 많이 써요. 일행이 더 올 거예요 할 때 일행을 기대하고 있는 중이에요 해서 expect를 많이 쓰는데, 그래서 보통 I'm expecting company 하면 일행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가 돼요. 즉 이따가 시키겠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이럴 때 이제 company가 일행이 될 거고요. 또는 예를 들어서 파티를 갔는데 완전 남탕인 거예요. 다 남자야. 그래서 야, 이 파티에 왜 남자밖에 없냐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Why are there only men in this party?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는데 이제 남자가 뭐라고 대답했냐면은 야, 최근에 내가 좀 친하게 지낸 여자 사람이 영 없다, 야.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여자의 친구를 friend라고 할 수도 있고 또는 company라고 점잖게 말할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female company가 내가 좀 많이 없어. 이렇게 해서 I haven't had any female company lately. 최근엔 내가 좀 아는 여자, 여사친이 좀 없네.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female company에서 female friend의 다른 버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파티를 한번 볼게요. 이번에 그냥 무리. 자, 예를 들어서 똑같은 파티 상황에서 초대장을 받는데 guest list를 받는데 막 빨간 점이 있고 막 파란 초록색 점이 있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야, 손님 명단에 이거 빨간 점, 초록 점이 있는데 이 빨간 점이 뭐니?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어요. 그래서 뭐 What are these red dots? 이 red dots가 의미하는 게 뭐니? On your guest list. 손님 명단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야, 내가 손님을 두 그룹으로 나눴거든?
근데 빨간 거는 그냥 일반인, 초록색은 채식주의자야. 이런 식으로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두 그룹으로 나눴거든. 그래서 나누다를 쓸 건데 뭔가 나누는 것과 관련된 말이 여러 개 있잖아요. divide도 있고 뭐 classify, 뭐 categorize, 뭐 이렇게 나누는 거랑 관련된 거는 몇 파트로 나눈다 할 때 보통 into를 많이 써요. 자, 그래서 얘기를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내가 나눴거든. I divided into two parties. 즉 two groups로 나눴거든. 요거 같은 경우는 groups라고 해도 되고 parties라고 해도 되죠. 그래서 two party로 나눠서 그냥 그룹, 친분을 굳이 넣지 않은 그냥 그룹으로 나눴는데 green dots가 의미하는 게 vegetarians야 하고 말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company랑 party의 차이, 친분을 들어가게 할 것이냐. 그래서 친구의 대용인 점잖은 말로, friend의 대용인 점잖은 말로 사용하면 company. 그냥 그런 거 없이 같은 목적을 가진 사람들의 무리 또는 그냥 무리를 party라고 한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질문에 답을 해드렸는데 혹시 또 뭐 질문이 생기면 어떡하죠? 뭐 그럴 때는 요 아래 답을 달아도 되겠지만 아무데나 답을 다시면 제가 보고 괜찮다 싶은 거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드리고 간단하게 이건 끝날 것 같다 싶은 건 댓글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도와줘요 세가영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